자, 그러면 이제는 두 번째 시간으로 어, 초심리학에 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초심리학에 관한 연구는 어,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제 체계화되기 시작해서, 그러니까 지금 학계를 한 팔을, 팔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이제 제일 부에서 어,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얘들이 이제 반응을 한다, 생각을 한다, 뭐 하여튼 좋습니다. 저는 일단 반응을 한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요즘 어떤 게 나오고 있느냐면 한 이십 년 전부터 나오기 시작합니다만 그린 뮤직이라는 게 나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느냐 하면 요즘 시설 재배지 하는데 소위 비닐하우스 있지 않습니까? 이런 데 가보시면은 음악을 틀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래요. 어떤 분들은 뭐 그냥 라디오, 라디오라고 그러죠. 라디오를 그냥 틀어놓은 경우도 있고, 어, 본인이 듣기 위해서, 또 어떤 분들은 음악을, 잔잔한 음악을 또 틀어놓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라디오와 전혀 틀지 않는 것과 그린 음악을 튼 이 실험을 해보니까 그린 뮤직이라고 요즘 많이 나옵니다. 아, 이걸 틀어놓으니까 식물 생장이 촉진이 되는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수량도 많고 병도 적게 걸리고, 사람으로 치면 어떻습니까? 면역력이 강화된다는 거죠. 그, 그러면 이건 식물이 생각한다 라고 해석을 해야 됩니까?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됩니까? 이게 이제 최신의 우리가 그 식물, 생물 중에서 이제 작물에 관해서, 작물이라 하면 많은 초록을 띠는 식물 중에서 인간이 필요에 의해서 이제 가꾸는 것을 작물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다양한 작물 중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일단 소비자가 소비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작물들 중에서 음악, 그린 뮤직을 들으니까 병의, 병충해 발생도 적고 생육도 촉진이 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laughs> 어떻습니까? <laughs> 생각을 한다고 느끼시죠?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아직도 우리가 정의가 완벽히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사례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꽃이 먼저 피고 어떤 경우에는 잎이 먼저 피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봄이 되었습니다.
야, 산에들에 벚꽃이 피고 진달래꽃이 피고 또 철쭉꽃도 피고 개나리꽃도 막 흐드러지게 피고 너무 예쁩니다. 배꽃도 피기 시작하죠. 이화라고 하죠. 배꽃은. 뭐 이화에 월백하니 은한이 삼경인지 일지춘심을 자규야 알려마는 다정도 병인양하여 잠 못 들어 하노라 하는 그 시도 시기도 있습니다만, 이 봄에 우리가 느끼는 이 꽃, 그런데 잎이 피지도 않은데 꽃이 피었다. 통상적으로는 잎이 먼저 피고 그 이후에 꽃이 피고 열매가 맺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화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제가 이제 대학 다닐 때 우리 유능하신 이제 생리 교수님이 계셨는데, 제가 하도 궁금해서 이 질문을 드렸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설명한 꽃이 피기 위해서는 개화 호르몬, 소위 플로리겐, 플로리겐이라고 <laughs> 발음하죠. 플로리겐이라는 그 물질이 있는데, 그 미국 그 일리노이 어반 챔피언이라는 대학, 아주 유명한 대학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생리학을 하신 교수님께서 정년퇴직을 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만약에 플로리겐이라는 그 꽃을 피우게 하는 물질을 연구를 하지 않고 무엇이 꽃을 못 피게 하는가에 관해서 연구를 했다면 나는 그것을 차단했을 것이다. 고별사에서, 대임 고별사에서 제자들에게 던지신 말씀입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그 교수님 저한테 이런 질문을 다시 하셨어요. 그러면 꽃이 그러면 가을에만 피냐? 봄에 피는 꽃은 한두 개냐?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하면 많이 있더라고요. 어, 이 좀 뭔가 이상한데. 그래서 많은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됐고, 슈퍼 사이콜로지에 관해서도 제가 초심리학 부분에 관해서도 관심을 갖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호르몬으로 우리가 설명을 합니다. 아, 호르몬에 관해서 연구를 많이 하고 있지만, 자, 그러면 이게 경제성 면에서 한번 또 얘기를 해볼까요? 그러면 우리가 사과나 감이나 배나 많은 품종들이 주로 이제 언제 출하되기를 원하냐 하면은 소비가 많은 그 추석 이전에 이제 출하가 되면은, 어, 제품화되면 꽃이 조금 빨리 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죠. 그러면 인위적으로 우리가 마음대로 꽃이 피게 해서 출하 시기를 조절하면 좋는데, 이것은 이제 호르몬을 일부 쓰기도 합니다만 품종적으로 어, 거의 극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찍 이제 성숙하는 것을 조생종, 보통인 것을 중생종, 늦게 되는 것을 만, 만생종 또는 중만생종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음, 그렇듯이 만약에 이것이 저 이제 그 추운 지방에는 이제 작물이 자랄 수 있는 기간이 짧기 때문에 짧은 기간에 꽃이 쫙 펴서 열매가 맺히면 이거는 그 사실을 이렇게 할 수 있다면 이게 뭐 노벨상이 문제겠습니까? 빌 게이츠가 문제겠습니까? 스티브 잡스가 문제겠습니까? 하여튼 그 정도로 어, 대단한 위력을 갖고 있는 어, 연구 분야입니다. 그래서 어, 식물이 생각하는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도 <laughs> 답을 내릴 수는 없고 많은 생리학자들이 생각만 할 뿐, 어, 많은 연구가 진척이 되는데, 어, 요즘 이 부분에 관해서 이제 우리 젊은 학도들부터 한번 관심을 가져볼 필요성도 있다. 그래서 제가 던진 이 질문에 대한 어, 답변을 스스로 한번 구해 보시고, 어, 저도 어, 계속 이제 이어서 찍을 거니까 어, 우리가 현재 상황을 보아가면서 식물의 또는 작물의 특징들을 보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시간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